소나무가, 가냘픈 소나무가 어, 여기가 밑 기둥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쭈르륵 해가지고 저기까지 이렇게 자, 소나무가 끼울어진 거야. 저렇게 <laughs> 쓰러졌어. 어, 저 다른 소나무한테 의지하고 있네. 여기 까치집이 위에 있고. <laughs> 그러니까 소나무가 약해가지고 여긴 노인네가 올라다가 쉬고 있고 하여간 그런 곳이네. 여기 까치가 나무 위에 있고, 어, 초등학교 옆, 옆이 돼가지고 괜찮네. 아, 이 나무는 이 산에서 그래도 비교적 굵은, 굵은 나무라고. 어, 이런 나무가 산에서 흔치가 않아. 이 정도 굵기는. 아, 저기도 까치집들이 군데군데 있고. 아, 이 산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참 좋긴 좋네. 학교가 아직까지 개학을 안 해가지고 어, 썰렁 썰렁한 거지 뭐. 예년 같았으면은 개학을 했을 텐데. 사람 여기 또 올라오고, 하여간 여기 사람 붐비는 곳이야. 어, 이거 뭐 뿌리째 뽑혀가지고 쓰러지는 중. <laughs> 다른 나무에 기대가지고, 어? 밑, 밑에 뿌리가 뽑혀가지고, 와, 약간 저렇게 뿌리가 뽑히는가 하면 또 새로 나오고 그러는 거지 뭐. 안녕.